근데 딱 쳤는데 힘은 실리는 것 같은데 공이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그냥 왼쪽으로 확 꺾여서 간단 말이야. 그럼 어떡하느냐? 그 다음 샷 딱 할 때 왼발 이렇게 내밀면 돼. 왼발. 왼발 내밀어 봐요. 왼발. 왼발을 내밀어. 이렇게. 오른발보다 왼발을 내밀고 그 다음에 스윙을 촥 해봐. 그러면 공이 그냥 쫙 똑바로 간다 이 말이야. 왼쪽으로 갈 때. 즉 왼쪽으로 가는 샷. 응? 왼발을 내밀면 돼. 어, 그, 그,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어, 어, 허리 다쳤어 지금. 앞에 사람 <laughs> 채로 맞아가지고. 왼쪽으로 공이 간다 이거야. 지금 흥분할 필요 없어. 지금 흥분해야 되는 필요가 없는 거야. 그렇게 채 돌리지 마. 근데 일부러 이렇게 하면은 공이 뱀샷 나와. 낮게 가면서 왼쪽으로 가는 거. 그러니까 그거 하지 마. 그거 하지 말라고. 이렇게 하는 거 하지 말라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치면 돼. 왼손등만 이렇게 잡고. 근데 왼손등 이렇게 잡아서 공이 왼쪽으로 갔어. 왼쪽으로 가. 그럼 어떻게 하라고? 응, 왼발 내밀면 돼. 근데 공이 왼쪽으로 가는 것도 왼쪽으로 가는 것도 굉장히 여러 가지 종류야. 곧장 이렇게 잘 가다가 왼쪽으로 휘는 공이 있어. 똑바로 잘 가다가 왼쪽으로 휘는 공. 아니면 처음부터 이제 이렇게 그냥 뱀샷 같이 왼쪽으로 갈 수가 있어. 그렇게 스윙 연습하면 뱀샷 같이 곧장 처음부터 왼쪽으로 가, 막 휘어져 가지고, 아니면은 직선으로 처음부터 그냥 이렇게 직선으로 곧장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샷이 있어. 이렇게 왼쪽으로 가는 샷들은 왼발 내밀면 돼. 근데 이제 여기 팔십 대 초반을 치는 사람은 어떻게 왼쪽으로 가냐면 왼쪽으로 가는 샷이 오른쪽으로 막 가. 공이 여기서 이제 쳤는데 공이 오른쪽으로 막 가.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막 가더니만은 어 이렇게 휘어져 가지고 왼쪽으로 떨어져. 그거는 왼쪽으로 가는 샷이 아니야. 그걸 이제 훅샷이라는데 훅은 왼쪽으로 가는 샷이 아니야. 처음에 오른쪽으로 막 가. 공이 오른쪽으로 공이 막 가는 거야. 공을 쫙 쳤는데 여러분이 이제 공을 쳤는데 어 목표는 저긴데 오른쪽으로 막 공이 가. 오른쪽으로. 근데 이 공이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공에 이렇게 공은 그냥 가는 게 아니야. 자기가 스스로 자전을 하면서가 이렇게 돌면서 막. 응? 근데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이 스핀, 이 공이 스스로 이렇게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스핀이 엄청나게 많이 가지면서 오른쪽으로 막 가는 거야. 근데 얘가 스핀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도는 스핀이 워낙 많으니까 결국 결론적으로 결국에는 목표의 왼쪽으로 떨어지는 거가 훅인데 훅은 왼쪽으로 가는 샷이 아니에요.
오른쪽으로 가는데 이 공에 왼쪽으로 도는 스핀이 너무 많아서 결론적으로 왼쪽으로 떨어지는 샷인데 구십 대 치는 사람은 그런 샷을 못해. 사실은. 이제 팔십 대 초반인 사람. 그래서 훅샷하고 혼동하면 안 돼. 그러니까는 그냥 다 잊어버려요. 여러분들은 팔십 대 초반으로 칠 때까지는 뭐 이것저것 설명할 필요 없어요. 근데 잘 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내가 설명을 하는 거예요. 일단 왼쪽으로 가는 샷. 훅샷은 왼쪽으로 가는 샷이 아니다라는 것 하나만 알아도 여러분들은 어, 골프 선생님보다 나은 거야. 가르치는 선생님보다 나은 수준인 거야. 내가 지금 말하는 걸 이해한다면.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왼쪽의 샷은 뭐냐? 직선으로 잘 가다 끝에 가서 왼쪽으로. 아니면은 처음부터 곧장 왼쪽으로, 곧장 왼쪽으로, 아니면 그냥 이렇게 꼬랑지가 달려가지고 그냥 처음부터 뱀샷까지 휙 어, 되는 그런 왼쪽. 그런 왼쪽은 왼발을 앞으로 내밀어. 그러니까 왼손을 이렇게 잡으면 그런 샷이 나올 수가 있어. 그런 샷이 안 나오면은 대박인데 그런 샷이 나올 수가 있어. 여러분들의 스윙 중에. 그럴 때는 왼발을 내밀면 돼. 왼발 내밀어봐. 이렇게. 한번 내밀어봐. 왼발 내미는 게 골프에서 이십억짜리 레슨이야. 왼발 내미는 게 엄청 중요한, 엄청 엄청 중요한 레슨이면서 여러분들이 꼭 필요한 내용이야. 즉 왼쪽으로 공이 간다 그러면 왼발 이렇게 내밀면 돼. 내밀어봐. 이렇게 딱. 왼발을 내밀면 남자들, 특히 한국 남자들은 골프 스윙할 때 이렇게 해서 덮치기를 잘해. 한국 남자들. 어, 덮치기 잘해. 골프 스윙하면서 엄청 이렇게 덮치는 스윙, 그런 덮치기를 잘하는 남자들은 특히 왼발을 내밀어야 돼.